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의 황소 황희찬 선수가 최근 계속해서 득점 스탯을 쌓고 있는 거의 뭐 인생 시즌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오늘 밤에 있었던 경기에서 또다시 득점을 터뜨리면서 리그 6호 득점이자 시즌 7호 득점을 기록하게 되었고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 5위 자리에 오르게 되면서 득점 랭킹 2위 손흥민 선수와 함께 프리미어리그 top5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는데, 우리나라와 축구 라이벌 국가인 일본의 축구 팬들은 프리미어리그 top5 공격수로서 한국의 공격수만 2명인 사실에 대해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2021년 프리미어리그 무대에 입성해 지금까지 두 시즌을 보냈고, 첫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5골, 두 번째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3골에 그치면서 공격수로서는 당연히 부족하다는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는 득점 기록을 남겼는데요. 아무래도 황희찬 선수의 가장 큰 문제점은 조금 이제 잘해질만 하면 폼이 올라온다 싶으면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버리면서 전력에서 이탈했고, 반복되는 부상 문제가 계속해서 발목을 잡았던 황희찬 선수였는데요. 물론 올 시즌에도 황희찬 선수는 중간중간에 한 번씩 부상을 당하면서 전력에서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지만 9월부터는 부상 없이 꾸준하게 경기를 출전하면서 폼을 끌어올리고 있고, 그 결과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10경기에서 6골 1도움, 카라바오컵 1경기 1골까지 포함하면 올 시즌 모든 대회 통산 11경기에서 7골 1도움이라는 정말 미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축구의 아이콘 손흥민 선수 역시 지난 시즌 토트넘 핫스퍼 팀 자체의 극심한 부진, 그리고 손흥민 선수 본인의 탈장 부상 문제 때문에 시즌 10골에 그치는 부진에 빠졌었지만 올 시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10경기 출전 8골을 기록, 센터 포워드로서 포지션 변경 후 7경기에서 8골을 넣었기 때문에 사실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 선수 둘 다 프리미어리그 무대 데뷔 후 역대급 폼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 top5에 2위 손흥민, 5위 황희찬 두 선수 모두 포함이 됐다는 사실인데, 우리나라와 축구 라이벌 국가인 일본의 축구 팬들은 프리미어리그 top5 공격수로서 한국의 공격수만 2명인 사실에 대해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황희찬 대단해. 한국은 Lee Kang-in Lee Kang-in 하는데 솔직히 팀 네임밸류로 불리고 있는 것 같고 황희찬이 꽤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황희찬 굉장하다. 일본 미디어는 황희찬은 잘 보도하지 않지만 지금 폼만 보면 미토마보다 B클럽에 더 가까운 게 아닌가 싶다. 황희찬은 이번 시즌 6골 1어시스트, 손흥민과 황희찬 2명만으로 5대 리그 일본 선수 총 득점과 거의 같다. 한국 공격수들은 드리블은 별로여도 슛은 무조건 잘하니까 슈팅의 중요성을 드리블 꼬마들은 본받아라. 손흥민과 김민재는 좀 급이 다른데 이번 시즌 아시아 3위는 황희찬이구나. 황희찬 완전 대박인데 황희찬 잘하네. 울브즈도 맨시티, 아스톤빌라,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패배가 없다는 건 대단하다. 미토마는 황희찬의 득점수를 넘어서 숫자로도 인상을 남기지 않으면 비록 평가액이 손흥민에 비비더라도 아직 황희찬 수준도 아니다. 황희찬 대단하네. 결정지어졌으면 하는 곳에서 제대로 강호팀들을 상대로 결정짓는 것이 너무 훌륭하다. 황희찬 지난 시즌에는 27경기 3골이었는데 이번 시즌은 이미 10경기 6골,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에서 2위와 4위에 한국인이 있는 게 대단하다. 진심으로 노력해줬으면 한다. 근데 아시안컵의 위험이 너무 심하다. 황희찬 진심 대단하다. 골수로만 평가한다면 미토마보다 위다. 이대로라면 아시아인 두 번째 프리미어리그 두 자릿수 득점도 나올 것 같네. 등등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이 손흥민, 황희찬 선수가 동시에 존재하는 한국 축구에 대해 굉장히 부러워하면서 한편으로는 경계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황희찬 선수와 미토마 카오루 선수를 비교하면서 오히려 황희찬 선수가 더 나은 선수라는 주장을 일본 팬들이 직접 펼쳤는데요. 확실히 지난 시즌 폼만 봤을 때는 황희찬 선수가 미토마 선수에게 상대도 안 될 정도였고 미토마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비교되는 상황도 나올 정도였지만 지금의 상황은 미토마 선수가 손흥민 선수는 물론 황희찬 선수에게도 비비기 힘들 정도로 손흥민, 황희찬 선수의 폼이 정말 미쳤다고 할 수 있는데요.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런 역대급 폼을 보여주는 공격수 두 명이 있다는 게 한국 축구의 역대급 황금기가 맞다는 생각이 들고 내년 아시안컵에서 우리 대표팀이 반드시 우승이라는 성과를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